화성시 양감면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천이백 평, 건물 이백사십 평의 공장 창고입니다. 백이십 평의 쌍둥이 건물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천이백 평의 광활한 대지라 마당도 상당히 여유가 있네요. 건물 사이를 연결해서 하나의 통 건물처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땅은 건물을 더 지을까 하다가 남겨놓은 땅으로 공장 용지입니다. 건축을 해도 되고 아스콘 포장을 하고 마당으로 사용해도 되는 곳입니다. 잔여 건폐율로 최대 이백 평을 더 지을 수가 있습니다. 건축도 진행을 해드리니까 말씀만 하세요. 신축 건물답게 전체적으로 너무 샤방샤방하네요. 내부 실측 높이는 구 점 칠 미터 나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죠? 화성 양감 지역에서 가성비 좋은 공장 창고를 찾으신다면 바로 잡아야 할 매물 같습니다. 넓은 마당으로 활용해도 되고 이백 평을 증축할 수도 있는 선택적인 공장이고요. 사십 피트 트레일러도 스무스하게 진입이 가능한 여유 있는 도로 여건을 갖췄고요. 평당 이백오십만 원의 매력적인 매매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평택 제천고속도로와 평택 화성고속도로 아이씨를 모두 오 분이면 올라타는 놀라운 접근성까지 갖췄습니다. 매매가 이십팔억이면 너무 좋은 조건 같은데요. 매매가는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요. 공구남에게 전화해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 빠잉!